여기가 중앙선이 있는데요. 아, 이 중앙선인데 차들이 다 이렇게 평소에 여기 늘 이렇대. 그래서 차 한 대씩 다닌대요. 중앙선 넘어서 갈 수밖에 없어요. 상가가 있네, 저 옆에. 저 상가네. 와, 아이쿠. 자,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 그래도 죄송합니다, 그러네. <laughs> 제가 어디서 나왔을까요? 저 상가에서. 상가 문에서 자전거 타고 나온 것 같대요. 나중에 갈 때도 그렇게 가더래요. <laughs> 아니, 나올 때 명확히 보이진 않는데 아마 여기서부터 자전거 타고 나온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차는 일로 오고요. 얘는 이렇게 나오고요. 중앙선을 넘어갈 수밖에 없었던 상황. 그렇죠? 하나는 완전히 막혀 있으니까. 여기가 어떻게 생긴 건데인가요? 여기가 인도인가요? 보도블럭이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보면 보도블럭이 쭉 이렇게 있다가 보도블럭이 좀 낮아지는, 여기 보도블럭이잖아요? 저거 인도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드나들 수 있도록 여기 낮아졌어요. 여기가 낮아진 데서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아유, 얘 타고 나온 것 같죠?
네.
그지? 예, 저기서 타고 나왔을 가능성이, 예.
네.
아이쿠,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고.
이번 사고 어떤가요? 자동차에 잘못 있나요? 블박차에 잘못 있다, 잘못 없다. 여러분들의 의견 어떠신지요? 투표 시작. 블박차 속도가 빨랐던 것도 아니고, 물론 사람 걸어가는 것처럼 갔으면 피할 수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사람 걸어가는 것처럼 하더라도 그래도 사고 났을 것 같은데, 잘못 없다가 100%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자, 이거 사람 걸어가는 속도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사람 걸어가는 속도로? 아, 걸어가는 속도로 가도 못 피할 것 같은데?
네.
왜냐면 보닛이 있잖아요. 혹시 하려고 하면,
안 보였을 것 같아요.
이럴 때 빵을 해줬는지 안 해줬는지 오디오 없으면 모르겠는데요. 빵 해주는 거는 지금 17km 돼 있는데요. 시속 10으로 갔어도 역시 마찬가지였겠죠.
지금 현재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나요? 상대 측에서는 50대 50 얘기한대요. 또는 양보해서 자전거 60, 블박차 40 얘기한대요. 블박차 잘못 없어요. 그렇겠죠? 네. 아, 블박차 보험사랑 자전거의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험사랑 같은 보험사네요. 차대 자전거 그리고 자전거 탄 그 어린이와의 사고이지만 이런 경우는 100대 빵이어야 옳겠죠. 그죠? 그리고 어린이들에 대해서 교육을 잘 시켜줘. 자전거, 저기서, 아니, 자전거를 끌고 와서 이렇게 차 없을 때 타야지. 게다가 이 아이가 이 동네 사는 애래요. 이 동네 사는 애면은 이 동네는 여기는 차가 한쪽은 차 못 다닌다. 그죠? 다 이렇게 한쪽으로 다닌다 알 거 아니겠어요? 그럼 나오기 전에 아빠도 이렇게 하고 엄마도 이렇게 가실 거 아니겠어요? 그럼 여기서 여기 조심했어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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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 어린이 다친 거는 건강보험으로 치료를 받아야 될 거고요. 저 자전거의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에서 블박차 망가진 거 다 물어줘야 옳겠다는 의견이고 여러분들의 100%도 같은 의견이었습니다.